너 발 빌려줘. 꾹꾹꾹꾹. 아유, 난 또, 아유.
오? 구독, 좋아요, 알림.
오, 이게 뭐지? 애니한, 이게 뭐야?
글쎄, 문구점에 갔는데 팝잇이 또 새로운 게 나왔대! 문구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팝잇들이 새로 나왔는데요. <gasps> 보니까 모양도 다양하고 퍼즐도 있는 것 같고 이 팝잇을 몽땅 다 사서 새로운 팝잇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것은 바로 강아지와 백조 팝잇이라고. 고양이 푸쉬팝도 만들어달라고요. 하지만 난 동물이니까 동물 푸쉬팝을 추천한다고.
여름이가 추천하는 동물 푸쉬팝! 우와! 강아지도 새로 나왔고 백조도 새로 나왔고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자세히 보면 눈도 있고 입도 있고 코도 있네요.
그럼 멍멍이의 입부터 눌러볼까?
아, 그런데 눈알을 누르는 요거는 좀 별로다.
이렇게 푹푹푹푹
싹 뒤집어주면 눈하고 코가 사라졌지만 다음은 백조 팝잇! 와, 백조도 이렇게 눈이 있는데 백조 눈도 누르기 좀 미안하다. 미안! 백조 색깔은 좀 파스텔 톤의 정말 예쁜 색깔인데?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준 것처럼 여러분들의 팝잇 속도는 전 따라갈 수가 없다고요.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인데 여기에는 눈이 없네요. 커다랗고 누르는 맛이 있다. 오, 의외로 되게 큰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의 백조에다가 강아지까지 동물 팝잇이 최고라고!
이렇게 모양이 복잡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누를 수가 없다는 게 살짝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모양은 귀엽고 예쁘니까.
그럼 이제 내 차례인가? 나는 오늘 진짜 특이한 푸시팝을 준비했어. 푸쉬팝 팝잇도 퍼즐이 될 수 있다고!
푸시팝이 퍼즐이 됐다? 띵, 오, 띵, 오. 그리고 역시 사각형 퍼즐까지 작게 가지고 놀 수도 있고
만약에 퍼즐이 맞추고 싶으면 여기서 바로 퍼즐을 맞추면 된다 이 말씀.
오, 이렇게 이렇게 퍼즐 완성!
헤, 어때? 내가 준비한 푸쉬팝 퍼즐 진짜 진짜 신기하지? 이게 최고라니까!
신기하긴 한데 한 가지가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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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 그래서 애니한이 제일 좋은 걸 준비했지. 다들 기대하시라. 애니한의 추천 팝잇.
여러분들을 향한 제 마음이에요. 뿌붕! 두근 두근. 바로 대왕 푸쉬팝 하트! 원래 대왕 푸시팝은 이렇게 생겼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건 바로 하트 모양!
그런데 하트 푸시팝이면 참을 수 없지. 오, 이게 뭐야?
이렇게 거대한 하트 푸쉬팝 너 발 빌려줘. 꾹꾹꾹꾹. 아유, 난 또, 아유, 너 눌러봐. 아유, 싫어. 아유, 정말.
오, 역시
거대한 giant Push Pop 팝잇이 이렇게 누르는 맛도 있다구. 빨리 좀 치워줄래? 빨리 좀 치워줄래?
안 되겠어. 지난번에 우리 니니들이랑 대결했다가 내가 진 것 같으니까 이번에야말로 신기록을 세우겠어. 준비 시작! 오호! 이렇게 하니까 안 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해야 되잖아. 하나씩 할걸. 오. 끝!
Nope. 이럴 수가. 이것은 요런 모양의 푸쉬팝. 뽕뽕뽕뽕뽕뽕뽕뽕. Fidget spinner Push Pop.
열쇠고리이기 때문에 여기 열쇠고리가 달려있어요.
이 끈은 풀어주고. 우후! Fidget spinner! Push Pop으로도 쓸 수 있다고요. 뭐 아주 흥미롭긴 한데 역시 뭐니뭐니 해도 동물 팝잇이 최고야. 아니야, 퍼즐 팝잇, 퍼즐 푸쉬팝이 제일 신기하고 흥미로워. 우리 니니들한테 물어보자고. 우리 니니들 이 새로운 팝잇 중에 제일 신기하고 재밌어 보이는 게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애니한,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아, 힘들어. 아, 목말라. 아, 목말라, 물. 아, 잠깐만. 물 말고.
아, 짜자잔, 음료수 마셔야지.
맛있겠다. 아, 물보다는 음료수가 최고지.
애니한, 당류 한번 확인해봐.
설탕이 54g?
애니한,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 운동까지 열심히 했는데 말이야. 에이, 뭐 어때? 마시면 되지. 안 되는데, 당류가 너무 많은데. 안 되겠다. 애니한을 못 먹게 해야겠어. 애니한, 애니한, 물 맛이 이상해. 물 좀 바꿔줘. 맞아, 물 마시려고 하는데 영 아니야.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오, 좋아. 바꿔치기를 해볼까? 변해라, 변해라, 이야. 자, 그럼 마셔볼까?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왜 이래? 어? 음료수가 슬라임이 됐잖아.
이야. 이번에는 파란색 음료수. 아, 목말라.
이번엔 괜찮겠지?
아, 시원해. 계속 마셔야지. 애니한, 애니한, 나 심심해.
빨리 놀아줘. 나 심심해서 못 참겠어. 빨리.
이따가 놀아주면 되잖아. 아, 알았어.
바꿔치기! 자.
어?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괜찮겠지?
뭐야? 왜 안 나와? 어? 갑자기 딱딱해졌어. 뭔가 이상해!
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음료수가 부러졌잖아.
아!
아하! 음료수가 하나 더 있었지?
애니한!
이번엔 또 무슨 일인데?
내 화장실에 응가가 너무 많아. 응가 좀 치워줘.
알았어! 지금 해줄게!
지금이야, 지금! 바꿔, 바꿔!
그래, 지금이야!
바꿔치기 성공!
아우! 똥을 왜 이렇게 많이 싸는 거야? 정말. 아, 이제 시킬 일 없지? 아, 뭐야 이것도? 이거 왜 이래? 왜 갑자기 안 나오지?
아, 아무것도 안 들어있잖아.
진짜 목말라, 목말라고. 아, 마지막 남은 음료수가 있었지?
큰일이다, 큰일이야. 애니한이 마지막 음료수를 마시러 가다니.
헤헤, 마지막 음료수. 이거는 못 바꿀 거야.
오! 큰일이야. 겨울이 누나가 오줌을 너무 많이 싸서 냄새가 너무 심하다고. 애니한, 애니한.
나도 심하려. 빨리 치워줘. 깨끗한 화장실, 깨끗한 화장실. 아, 진짜. 알았어, 기다려.
내가 너네들이랑 같이 살면서 할 일이 너무 많다. 으, 더러워. 아우.
됐지? 끝!
아하, 그럼 마셔볼까?
그런데 좀 이상하네. <laughs>
어? 어? 이거 뭐야? 어?
음료수가 초콜릿으로 변했잖아.
이게 다 뭐야? 이거는 가짜 음료수잖아.
여름이 겨울이 너네가 나 음료수 못 마시게 하려고 이렇게 했지?
누나 들켰다. 도망가.
들켰다, 들켰다. 빨리 도망가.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